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풍성한 은혜로 또 응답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웅인가 은혜인가입니다. 영웅인가 은혜인가. 자, 우리가 어제 말씀을 함께 살펴봤는데 어제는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에게 이제 자신을 이제 계시를 했죠. 여호와라고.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입니까? 언약의 하나님, 그죠? 모든 것을 또 창조하신 하나님, 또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 함께 나눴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그 이름으로 이제 계시를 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 관계를 이제 앞으로 이제 시내산에서 맺고 계속 이제 유지할 것이라는 것을 선포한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잠시 그 이야기를 뒤로 하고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제 모세와 아론의 이제 계보가 이제 소개됩니다. 우리가 쭉 읽어야 되는데 14절에서부터 27절까지 너무나 길고 또 난의 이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읽지 않았지만은 이제 거기 보면은 이제 모세와 아론의 계보가 이제 소개를 됩니다. 또 그러면서 이제 28절에서부터 30절까지 우리가 읽었던 것은 뭐냐면은 이제 다시 이제 모세와 이제 바로의 이제 두 번째 대결을 준비하게 하시는 그 장면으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요 큰 맥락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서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모세와 아론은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죠. 그죠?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지만은 독특하게도 그 족보는 야곱의 첫 번째 아들인 루벤, 그리고 두 번째 아들인 누가 나옵니까? 시몬을 언급하고 있죠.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 이제 모세 아론이 레위 지파인데 레위 지파로 바로 이어가면 좋은데 또 다른 또 야곱의 나머지 뭐 유다라든가 여러 가지 뭐 잇사갈이라 여러 또 아들들이 있죠. 그 또 같이 포함돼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야곱의 첫 번째 아들인 이제 루벤, 시몬을 언급하고 세 번째 아들인 누구죠? 이제 레위를 언급하면서 모세 아론의 그 족보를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게 오늘 이제 기록된 이제 족보의 좀 특이한 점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4절에 보면은 그렇게 돼 있죠. 자, 루벤의 아들은 이스라엘 장자 루벤이 나오고 또 15절에는 시몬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레위의 아들들의 이제 이름들이 쭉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아셨죠, 그죠? 요걸 우리가 좀 참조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소개된 루벤과 시몬의 경우에는 자, 15절 하반절에 보면 독특한 단어가 하나 나오고 있죠. 그들의 아들들을 하면서 가족으로 소개가 되죠. 가족으로, 그죠? 가족으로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레위의 경우가 이제 16절에 이제 나오고 있죠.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렇게 하면 그들의 족보대로 일하니 이렇게 쭉쭉 나오고 하면서 16절 그 제일 끝부분에 보면은 137세라는 레위의 나이가 이제 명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쭉 레위 지파의 그 자손들의 이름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어디까지 나오냐면 25절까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은 우리가 한번 들어봤던 25절에 보면은 비느하스라는 그 이름까지 나오고 있죠. 비느하스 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제 그 이제 세대가 이제 몇 세대냐면 16절에서부터 25절까지 보면은 이 레위 지파의 세대가 6세대가 이렇게 쭉 이렇게 기록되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25절에 비느하스까지 이제 마치면서 이제 가족이라는 말로 이렇게 끝을 맺고 있죠. 그죠? 가족이라는 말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 전체 계보가 이제 르우벤하고 또 시몬 한 절씩만 이렇게 기록되죠. 한 절씩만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10절에 걸쳐 가지고, 그죠? 이 레위 지파에 대해서 쭉 얘기한 것을 이렇게 본다면은 우리가 무엇을 얘기를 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어름잡아서 이렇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뭐라는 거죠? 모세와 아론이 레위 지파에 속했다. 이런 것들 보면 참 이게 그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우리가 바로 모세 아론이 어디에 레위 지파에 해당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모세가 은근히 이제 강조를 하고 있죠. 출애굽기 누가 지었습니까? 모세가 기록했죠. 그걸 이제 은근히 좀 강조하고 있는 그런 재미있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모세 아론의 계보를 이제 형성하는 이제 두 번째 이제 구성 방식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 이 계보 안에 소개되는 그 사람 중에 나이가 또 명시된 사람들이 나옵니다. 명시 다 나오지 아니하고 몇 사람 나오냐면은 단 세 사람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 첫 번째 사람이 누구죠? 레위죠. 16절에 나오죠. 137세다 나오고 있고, 단 두 번째 레위의 아들 중에 18절에 보면은 고핫이 있습니다. 고핫. 이것도 이제 나중에 이제 살펴보게 될 거예요. 이 이름도 고핫이 나오는데 133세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제 세 번째 아들이, 그죠? 아들이 누가 나옵니까? 아므람이 나오죠. 아므람 20절 나오죠. 137세. 그러니까 이제 아므람을 그냥 이제 한 사람 아므람만 137세다 이렇게 하면 또 너무 속 보이니까 거기에 누구를 하고 있냐면 레위를 놓고 또 이렇게 고핫 이렇게 냈는데, 그 왜 그러냐면은, 자, 여러분들 보면은 아므람이 누구의 아버지입니까? 누구의? 모세 아버지죠. 그걸 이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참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모세 아론이 이제 아므람의 아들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너무 속 보이잖아요. 레위 나이 올려놓고 또 고핫 나이 올려놓으면, 아, 이거 또 이게 또 장난치고 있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을 해놓고 아므람 자기 아버지를 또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이를 적어놨다는 또 재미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자, 20절 말씀 봅시다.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고 아브라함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모세가 아주 재밌게 기록했단 말이죠. 자, 이 계보를 통해 모세와 아론의 아버지인 아므람 나오죠, 처음으로. 그리고 그의 어머니인 요게벳의 이름이 이제 처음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적고 싶었겠습니까? 뭐 출애굽기 바로 1장에 들어서면서부터 이렇게 적고 싶었을 때 그걸 미루고 미루면서 이제서야 이제 때가 되어가지고 이제 모세가 드디어 이제 아버지 어머니의 이름을 이제 소개를 해주겠단 말이죠. 자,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인 고모 요게벳과 결혼을 하죠. 20절 나와 있죠. 그 당시에는 이게 괜찮았습니다. 지금은 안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요게벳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계보는 모세와 아론의 아버지인 아브람에서 이제 그치는 게 아니죠. 자, 아론의 자손인 비느하스까지 이제 소개를 합니다. 어디까지 그 나와 있는 25절까지 쭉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는 아론과 아들들의 아들들 나오고 있죠. 그죠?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하나님 앞에 정해진 그 불로 제사를 드려야 돼. 결국 이들 다 죽지 않습니까? 나답, 아비후가 거기까지 이제 나오는데, 그리고 그의 손자의 이르기까지 레위지파를 지금 소개한 것은 뭐냐면은 성막과 수종드는 이 대제사장의 계보가 여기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이제 모세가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하는 게 아니고 요때로부터 정통도 순수한 혈통으로 이어져 가지고 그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계보는 이스라엘 자손의 출애굽 그리고 가나안 땅 입성을 이제 정확하게 기정사실화 시켜주는 그런 여러분 나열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이어서 모세 아론이 이스라엘을 군대가 되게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군대가 되게 해가지고 애굽 땅에서 이끌어냈다라는 기록이 나오고 있어요. 엄청난 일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자, 26절 27절 봅시다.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아멘. 자, 여러분들 26절 27절만 보면은 대단한 그런 모세 아론의 그 일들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죠? 이스라엘을 어떤 군대로 만들어가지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고 명령을 받은 사람도 이 둘뿐이었고, 또한 그 일을 했던 사람도 누구라는 것입니까? 이 모세와 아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하게 되는 거죠. 와, 대단한 일을 했다라고 인정하는데, 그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모세가 그걸 강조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정도 큰 일을 했다. 우리가 정말로 그 흩어졌던 종과 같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군대로 만들었다. 일을 했다라고 그걸 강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뭘 강조한 거죠?
우리를 이렇게 사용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세우신 분은 누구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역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권력자가 아니었다라는, 철저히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부름받았고 세움받았다는 것을 오히려 역설적으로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직분을 받았든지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거기에 도취하지 말고 우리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을 소개하며 그의 족보를 길게 나열한 것은 그를 크게 높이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지금 모세가 보면 어떻습니까? 자기의 레위 또 아버지 여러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크게 높이는 것 같지만은, 자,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모세가 참 겸손하다는 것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부터 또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29절부터 이제 보여주는데 나약하기 그지없는 그 모습을 오히려 보여주고 있습니다. 29절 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른 바를 너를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라고 얘기죠. 엄청난 일을 이제 받았다는 거죠. 이제 모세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서, 그런데 또 하나 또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여전히 호렙산에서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늘어놓았던 그 핑계를 또 반복을 하고 있죠. 자, 30절 나옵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여러분, 계속 모세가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혀가 뻣뻣한 자입니다. 어떻게 내가 이런 상태로 바로에게 가가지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계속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건 뭐냐면은 그렇게 믿음이 없고 나약한 존재였다라는 것을 오히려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걸 또 하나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지금 이 출애굽하는 이스라엘의 구원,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가는 이 모든 과정이 나야, 그러니까 모세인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고 누구의 은혜로요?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주도하셨다. 그걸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이 족보를 통해 가지고 이 출애굽의 역사를 드러내고 싶은 거 이것입니다. 나 이 부족한 나를 내가 한 게 아니고 누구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주도했다. 그걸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누가 가장 드러나야 될까요? 누가 가장 드러나야 될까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이름이 가장 여러분 드러나야 될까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장 드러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에서 어떤 것을 어떤 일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이 헌신한다 할지라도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그 헌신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가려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야 됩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야 되는 거죠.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이 가장 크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장 크게 드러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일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닌 자를 들어서 위대한 자로 만드시고 무능한 자를 들어서 크신 능력을 나타냄으로써 그 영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그 역할을 잘 감당하라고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 역할은 무엇일까요? 거룩한 삶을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삶, 거룩한 말, 거룩한 행동, 거룩한 습관, 그것들을 통해서 악한 세상에서 빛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어두울수록, 세상이 혼란스럽고 세상의 질서가 다 무너질수록 그때 정말로 존재 가치가 드러나야 될 존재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여러분들? 예수 믿는 우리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중심을 딱 잡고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붙잡고 나아갈 때, 그때 빛과 소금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 사명 감당할 때 두렵고 떨리지 않겠습니까? 계속 모세가 했던 말처럼 하나님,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내 혀가 뻣뻣한 자입니다. 그런 여러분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여러분들 그렇죠. 특히 우리가 이제 전도를 이제 앞두고 행사를 앞두고 나가고 있는데 우리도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도 그 가운데 나가서 전하면은, 우리가 그 가운데 서 있으면은 그 사명을 수행할 그 능력과 그 결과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주님이 명하신 명령을 충실히 수행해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에 응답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능력과 역사는 내가 있어서가 하는 게 아니죠. 누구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묵묵히 인내하면서 서 있는 것입니다. 묵묵히 인내하면서 서 있는 것입니다. 섬세하고 차분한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또 급하고 빠르게 먼저 달려나가는 사람 누구였죠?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일을 행하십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사람을 세우시고 사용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권능으로 우리를 통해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낙심하고 무력했던 모세를 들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주님의 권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도록 오늘 이 시간 기도하며 주님께 나가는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에게 여호와 하나님으로 나타나사 은혜를 풍성하게 베푸시고 출애굽의 귀한 도구로 사용하셨듯이 그 능력으로 우리를 주장하사 하나님이 편하게 사용하시는 그런 도구들이 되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그 감동, 성령의 감동에 아멘하게 하시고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올라온 아버지 함께한 성도님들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모세를 사용하였듯이 그 기도를 사용하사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는 귀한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가 온라인으로 동참한 귀한 권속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주께서 편하게 사용하시는 도구들이 되게 은혜를 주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남성 지역과 여성 구역 모임을 축복하사 복음 전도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1026 행축에 초대할 태신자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모든 진행 절차 가운데 또한 당일에 있을 예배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주께서 편하게 사용하시는 그러한 도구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모세 아론을 사용하였듯이 우리 또한 사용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남성 지역과 여성 구역 모임을 꼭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초대 교회같이 서로 모이를 힘쓰며 기도하며 떡을 떼면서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믿는 자들의 수가 더해지었던 것처럼 이러한 은혜를 아버지 베풀어 주옵소서. 1026 행축 때 아버지 초대할 태신자들 놓고 기도합니다. 184명의 아버지 그 태신자들 가운데 이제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갑니다. 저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이 교회로 올라오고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마음이 불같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들을 아버지 하나님 환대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진행 절차 가운데 시험이나 여러 가지 큰 소리를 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은혜 가운데 다 진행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당일 예배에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교회 문턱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감동이 되게 하시고 눈물이 나오게 하여 주시고 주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예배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